사례로 풀어보는 약물치료학 채널 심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내분비계 질환 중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갑상선 항진증 환자의 1차 치료에 대해 알아봅니다. 오늘은 갑상선 기능 이상이 의심되는 34세 여성 환자의 사례입니다. 기저질환은 없고 주요 증상으로는 손떨림, 불면, 가슴 두근거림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1년 전에 첫째 아이 출산 이후 계속 더위를 탔다고 하고 눈이 붓고 돌출된 느낌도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신체 계측 결과는 키 156, 체중 51.7로 BMI는 21.24로 정상이었고 혈압은 137에 89, 맥박은 분당 121회로 빈맥을 보였습니다. 혈액검사 결과를 보면 free T4 수치는 6.7로 상당히 상승되어 있고 TSH는 0.01로 억제되어 있어서 전형적인 갑상선 기능 항진 상태를 시사합니다. 자가항체 검사에서는 TSH receptor antibody 수치가 14.8 unit per liter로 양성, anti-microsome antibody는 189 unit per milliliter로 나타났습니다. 간 기능 수치는 각각 24에 30으로 기준치 이내입니다. 이 환자의 갑상선 검사 결과를 고려할 때 임신을 계획 중인 환자에게 가장 적절한 약물요법은 무엇일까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진단은 단순히 호르몬 수치만으로 결정되지 않으며 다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임상에서 흔히 마주하게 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단순한 혈액 검사로만 진단하지 않고 여러 가지 방법을 종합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먼저 문진과 신체 진찰이 기본입니다. 환자의 증상을 잘 들어보는 것이 중요하죠. 체중이 갑자기 빠진다든지 손이 떨린다든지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TSH, T3, T4를 체크하는 혈액 검사로 호르몬 수치를 확인합니다. 초음파 검사도 중요한데요. 갑상선의 구조적인 이상이나 결절 유무 혹은 혈류 상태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원인을 확인할 때는 방사성 요오드 섭취율 검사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레이브스 병인지 아니면 갑상선염 같은 다른 원인 때문인지 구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레이브스 병이 의심될 경우에는 TSI 검사를 추가로 시행합니다. 이 검사는 자가항체가 갑상선을 과하게 자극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죠. 마지막으로 갑상선에 혹이 만져지거나 결절이 보일 경우에는 세침 흡인 검사를 시행해서 암 등 악성 여부를 감별합니다.
갑상선 질환을 평가하는 검사는 크게 호르몬 검사와 자가항체 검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호르몬 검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확인하는 수치는 free T4, T3, 그리고 TSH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서는 free T4와 T3는 증가하거나 정상이면서 TSH는 억제되어 감소하는 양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TSH 수치가 가장 민감하고 초기 변화에 반응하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이상을 screening할 때 가장 먼저 보는 지표입니다. 다음은 자가항체 검사입니다. 1번 TSH receptor antibody가 양성이면 그레이브스 병의 특이 항체로 진단에 매우 중요합니다. 2번은 TPO antibody 또는 anti-microsome antibody인데 하시모토 갑상선염에서 높은 양성률을 보이고 그레이브스 병에서도 일부에서 나타납니다. 3번 thyroglobulin antibody는 자가면역성 갑상선 질환에서 흔히 발견되는 자가항체이지만 TPO antibody보다는 진단성 유용성이 떨어져서 다른 자가면역성 갑상선 질환 감별에 보조적으로 사용됩니다. 정리해보면 호르몬 검사는 갑상선의 기능 상태, 자가항체 검사는 그 원인이 자가면역성인지를 판단하는 데 사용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관련된 용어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갑상선 중독증이란 원인에 관계없이 갑상선 호르몬이 과잉 공급되어 나타나는 모든 임상 상태를 말합니다. 즉, 단순히 갑상선 호르몬 농도가 정상 수치 이상으로 올라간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요. 가장 흔한 원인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지만 갑상선염에 의해서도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란 갑상선에서 갑상선 호르몬이 과다 생성되어 분비됨으로써 말초 조직의 대사가 정상보다 항진된 상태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레이브스 병은 TSH 수용체에 대한 자가 항체가 갑상선을 자극해서 미만성 갑상선종 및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초래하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가장 흔한 원인 질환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더위를 참기 힘들고 식욕이 증가하지만 체중이 감소하고 맥박이 빨라지고 예민해지며 눈 주위가 붓고 안구가 돌출하고 배변 횟수가 증가하며 여성에서는 생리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항갑상선 약을 복용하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장기 치료해야 하며 재발률이 높은 편입니다. 두 번째는 방사성 요오드 치료입니다. 방사성 요오드 치료는 약물 치료나 수술 후 재발 환자에 사용될 수 있고 높은 완치율을 보입니다.
방사성 요오드를 경구로 복용하게 되면 방사성 요오드가 갑상선 세포에 축적되어 방사선이 갑상선 세포를 파괴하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이 감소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나타날 수 있고 소아와 임산부에게는 시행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수술요법입니다. 항갑상선제에 내성이 있거나 갑상선종이 매우 크거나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원치 않는 경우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수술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신속한 효과를 나타내지만 평생 갑상선 호르몬 대체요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사용되는 약물은 메티마졸과 카비마졸이 속하는 치오유레아 계열의 약물과 프로필치오우라실로 구분합니다. 이 중 1차 치료제는 메티마졸로 임신 2에서 3기 및 수유시 1차 치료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요 부작용으로는 피부 발진과 가려움증이 복용 초기에 많이 나타나고 항히스타민제로 조절 가능하지만 드물게 무과립구증, 간기능 이상이나 간독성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무과립구증이 의심되는 인후통과 고열이 나타날 때 즉시 항갑상선제를 중단하고 CBC를 추적하여 입원 및 적극적 감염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PTU는 간독성에 대한 주의 때문에 임신 1기와 갑상선 호르몬의 과다 분비로 대사 속도가 급속하게 증가하는 thyroid storm과 MMI 부작용 환자에서 제한적으로 사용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약물 치료를 시작한 후에 약 2에서 3주에 증상이 호전되기 시작해서 6에서 8주 후에는 갑상선 기능이 정상화됩니다. 치료 초기에는 심계항진과 손떨림, 불안 증상이 나타날 때에는 베타 차단제인 프로프라놀롤을 병용할 수 있습니다. 치료 초기에 4에서 6주 간격으로 평가를 하고 갑상선 기능이 정상화되면 2에서 3개월 간격으로 모니터링합니다. 12에서 18개월간 약물 치료를 하고 난 뒤에 TSH와 TSH receptor antibody가 정상화되면 약제를 중단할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백혈구 및 간 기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PTU와 MMI 둘 다 임부 FDA 카테고리는 D이지만 PTU가 혈장 단백과의 결합도가 높아 태반 통과량이 적기 때문에 임신 1기에는 PTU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임신 2기에는 메티마졸이나 카비마졸로 변경하도록 권고합니다. 항갑상선제는 모두 태반을 통과해서 태아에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최소 용량의 항갑상선제를 사용해서 free T4를 정상 상한치 또는 정상보다 약간 높게 유지합니다. 수유부에는 메티마졸이 1차 권장되고 PTU는 수유가 가능하지만 간독성 때문에 2차 선택약입니다.
그러면 사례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 사례는 갑상선 검사 결과 T4는 증가, TSH는 감소되어 있었고 TSH receptor antibody가 양성이므로 그레이브스 병으로 인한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진단됩니다. 임신 계획 중인 이 환자에게 가장 안전한 치료 옵션은 4번 PTU가 되겠습니다. 항갑상선제의 1차 치료제는 메티마졸이지만 둘째 임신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임신 초기에 상대적으로 메티마졸보다 안정성이 높은 PTU가 더 적절하겠습니다. 오늘의 팁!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free T4가 증가하고 TSH가 감소하며 TSH 수용체 항체의 양성인 경우 그레이브스 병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항갑상선제와 방사성 요오드 치료, 갑상선 절제술이 있습니다. 항갑상선제로는 메티마졸, 카비마졸, 프로필치오우라실이 있고 1차 치료제는 메티마졸입니다. 임신 1기와 thyroid storm의 경우에는 PTU가 1차 치료입니다. 항갑상선제의 부작용으로는 피부 발진, 무과립구증, 간 기능 이상이 있으며 복용 중에 고열과 인후통 시에는 무과립구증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즉시 중단하고 CBC 추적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진단 과정과 주요 검사, 그리고 치료 약제 선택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치료 약물 선택 시에는 환자의 상태뿐만 아니라 임신 계획 여부, 간 기능, 부작용 가능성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